조용히 하세요. 허허. 아! 자, 아, 빠케님 때문에 이런 거 나온 맵 이런 거 주잖아. 빠케님 때문에 이거, 자꾸, 맵 이상한 거 주잖아요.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조용히 하세요. 허허. 빠케님 때문에 안 좋은 맵 걸렸어. 원래 이렇게 고도를 낮게 줬던가? 헐. 아니, 잠깐만. 왜 일로 오세요? 허허. 남인 여러분 어서오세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아, 빠케 아저씨 때문에 맵 이상한 거 걸렸어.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브리티시? 허헐. 허허. 가서 PCL 치스 주세요. 아, 팔로우 감사드립니다. 어서오세요. 다들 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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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마. 쟤네 스폰 킬 하려고 절로 오는 거 봐. 씨. 아, 여기 보고 있잖아. 아. 쉣. 어떻게 올라왔는데 이걸. 아, 이걸 어떻게 올라왔는데. 도이칠란트? 도이칠란트.
하지만 A는 먹혔고 이 맵은 점령을 하지 않으면 굉장히 불리한 맵이고. 도와줘야겠다. 내려오도록 만들어야지 뭐. 뜨지 말고 내려오도록 만들어야지. 아이 진짜 못했어. 이미 맵 이런 거 걸리게 해놓고 지금 할 말이 없어요 아저씨. 허허 허허허. 아, 일본은 잡아버렸네. 그렇다면 추축궁은 어떨까? 왔다. 빠져야겠다, 빠져야겠다, 빠져야겠다. 아, 일본 좀 잡아줘. 아, 나이스. 나이스. 끝까지 안 내려오네, 저거. 격추. 어쩔 수 없어. 지금 쟤네가 우리 스폰 지점에서 놀고 있어가지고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저거. 내려와서 기다려요. 내려와서 봐야지. 어디에 대치대가, 씨. 어디 버파울로가 돌아다니고 있어?
봐봐, 쟤네 아직도 저기서 저러고 있잖아. 저거. 저거 때문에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저거. 때려 몰려가지 않는 이상. 응, 슬슬 내려온다, 쟤네 이제. 근데 에너지는 쟤네가 더 많은 것 같은데. 어? 저거 날개 잃은 것 같다. 됐다, 됐다, 다 잡았나 보다. 다 잡았나 보다. 아, 이게 미국이지. 아, 됐다. 아, 암덩어리 해결했어. 이제 올려야지, 그럼 이제. 너도 가라. 그렇지. 나도 갔지만 너도 갔다. <laughs> 아, 일본만 잡으면 돼, 일본만. <laughs> 팔로우 감사드립니다. 어서오세요. 일본만 잡으면 돼. 빙부 웃음? 아니에요. 무슨 소리야. 저 백구 이쪽으로 올 것 같은데. 아, 저 고도 높이는 거 봐. 씨. 내려가야겠다. 엄마. 히터님 어서오세요. 일본, 일본. 아, 저걸, 씨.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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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애들 온다, 애들 온다.
됐다. 안 죽었어. <laughs>